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저희가 하임플래닛 백도어 텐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텐트는 이미 지난번에 저희가 초기 세팅을 마친 상태고요. 초기 세팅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텐트의 전반적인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초기 세팅을 마친 상태에 이 텐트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텐트를 다 쳤는데요. 기본적으로 하임플래닛 텐트들은 초기 세팅만 마치면 텐트를 설치하는 게 굉장히 빠르게 칠 수 있어요. 저희도 한 45초, 44초 정도에 친 것 같은데 1분 이내면 충분히 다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게 이 하임플래닛 텐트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외관을 살펴보면 이런 에어폴 구조로 되어 있는 게 하임플래닛 텐트의 특징이고요. 이 백도어 시리즈는 4인용 텐트다 보니까 층고도 좀 높고 공간도 좀 넓은 편이라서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. 보여지는 이 구조 자체가 굉장히 독특해서 아마 캠핑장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한 번씩 다 쳐다보고 가는 것 같아요. 그게 좀 이 하임플래닛 텐트의 좀 특징이고 멋스러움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. 네, 이 아래 튜브 같이 생긴 건 multi chamber safety라고 해서 이 기본적으로 에어폴에다 공기를 주입했을 때 이 전체 에어폴에 균일하게 공기를 넣어주는 역할을 하고요. Multi chamber safety를 잠그게 되면 에어폴이 한쪽에서 바람이 좀 빠지더라도 다른 에어폴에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게 조금 과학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또 이 상단에는 하임플래닛 로고가 예쁘게 좀 들어가 있는데요. 에어폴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좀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ventilation 중요하죠. 이 텐트에 공기순환을 시켜주는 이 ventilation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ventilation도 4군데 있습니다.
그래서 공기순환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에어폴끼리 잘 연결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붙어 있어요. 이게 되게 튼튼하게 붙어 있어서 에어폴이 뭐 떨어져 나갈 그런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에어폴을 만져보면 굉장히 튼튼해서 웬만한 우리가 쓰고 있는 텐트의 폴보다 더 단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더 바람에 더 잘 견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정면과 후면에 두 개의 큰 문이 있어서 열면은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. 양쪽 문을 다 개방하게 되면 뭐 바람도 잘 통하고, 그리고 일단은 이 공간감, 개방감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실 공간이 넓어서 여러 가지 캠핑 짐들을 수납하거나 보관하기도 좋고요. 보통 이제 의자랑 여러 가지 테이블 같은 경우도 밖에 내놓고 주무시는 경우들도 많은데 안에다가 들여놓고 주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이 전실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. 비가 올 때도 이 안에서 조리를 하거나 밥을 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한번 안에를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에 들어와 보니까요. 안에서 바깥을 바라보는 이 정면 문은 이 두 군데로 개방이 됩니다. 워낙 크게 열려서 뭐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 바람도 잘 들어오네요. 텐트가 4인용이다 보니까 뭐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. 그래서 가로나 세로로 아무데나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워낙 길이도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텐트가 4인이라고 해서 4인이 꽉 맞게 주무시는 것보다도 한 3인 정도가 쓰시는 게 좀 더 쾌적하게 쓰실 수 있고요. 저희도 둘이 커플로 주로 다니지만 보통 3인용, 최소한 2.5인용 이런 텐트들을 사용하고 있어요. 왜냐면 안에 그래도 뭐 짐도 좀 수납하거나 아니면 조금씩 움직일 수 있는 이 공간이 좀 확보가 돼야 되는데, 그렇지 않으면 조금 답답할 수 있거든요. 뒷문인데요. 뒷문 같은 경우도 워낙 크게 열려서 여기는 이제 양쪽으로 열리는 게 아니라 하나로 열려서 창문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주네요. 양쪽으로 이렇게 앞문과 뒷문이 열려서 공기순환이 굉장히 뭐 잘 되는 것 같고, 또 이 텐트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이 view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.
천장 부분을 보면 이렇게 소지품 같은 경우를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주머니 같이 이런 부분들도 되어 있고요. 네, 그리고 양 옆으로 보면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보면은 스마트폰이라던가 자동차 키 같은 경우를 넣거나 그렇게 하기에도 굉장히 좀 많아요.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. 그래서 텐트 안에서 짐 정리하기에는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. 이런 공간들도 큼지막하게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지퍼로 열 수 있게끔 되어서 외부의 공기가 내부로 유입할 수 있게끔 그런 공기순환 될 수 있게끔 이런 기능들도 잘 되어 있네요. 네, 그러면 저희가 이 하임플래닛 백도어 텐트의 외관과 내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
4인 텐트이긴 한데 저희같이 커플이 좀 넉넉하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텐트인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 좀 색다른 느낌이었어요.
이 텐트 자체가 에어폴 구조로 해서 굉장히 빨리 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었고, 보통 캠핑 가서 텐트 치는 게 일이거든요. 그런데 이 펌프질 몇 번 좀 하면 텐트를 쉽게 칠 수 있다는 거, 특히 한 1분 정도, 1분 이내에 칠 수 있다는 게 저는 이 텐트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에어폴 구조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초기 세팅을 저희가 또 했잖아요. 초기에 다 연결하고 이런 작업이 조금은 번거롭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. 그런데 딱 한 번만 거치고 나면은 이제 그 이후에는 펌프질만 하면 된다는 거, 공기만 넣으면 된다는 거, 그게 좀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텐트 자체가 그렇게 가벼운 텐트는 아닙니다. 그런데 한 4인용 치고는 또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무거운 텐트도 아니에요. 어차피 이 정도 되는 텐트는 백패킹으로 가져가는 텐트는 아니고 보통 미니멀 캠핑으로, 차를 가지고 이동하는 미니멀 캠핑으로 보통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정도의 무게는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저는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이 좀 유니크함이라고 생각해요. 저희가 이제 막 펌프질을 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막 그 텐트를 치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텐트를 친 모습을 다 모두 한 번씩은 쳐다보고 가거든요. 왜냐면 특이하니까. 저희도 그 몇 년 전에 이 텐트, 하임플래닛의 텐트를 봤을 때도 그랬거든요. 와, 저 텐트 뭐지? 무슨 우주선 같기도 하고 되게 특이하다라고 해서 엄청 쳐다보고 궁금했던 텐트이기도 했거든요. 장점은 굉장히 유니크하다. 개성을 살릴 수 있다 라는 점을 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
안녕.